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구 장 일 절로 시작합니다. 모세가 썼다고 알려진 책이 모세 오경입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네, 다섯 권을 우리가 읽다 보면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 사십 년 광야 생활에 연대기적으로 균등하게 쓰여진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모세 오경 읽다 보면 출애굽기 십구 장에서 시작해서 사십 장까지, 레위기 일 장에서 이십칠 장, 그리고 민수기 일 장에서 팔 장까지가 시내산 광야에서 한 곳에서 모세에게 하신 말씀을 써놓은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가 시내산 정상에 올라서 십계명을 받는 동안에 우상숭배를 하고 음주가무를 하잖아요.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이제 모세에게 그 자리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이렇게 아주 장황하게 또 세세하게 제시를 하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민수기 구 장에 이르러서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생활로 다시금 시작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잘 알듯이 신명기 일 장 일 절에 가서 마흔째 되는 해 열한째 달에 이제 모세가 이 그 아라바 광야에서 또다시 장황하게 이스라엘 민족을 향해서 마지막 반복 설교를 합니다. 그리고 모세는 죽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 광야를 거쳐서 이 아라바 광야까지 행진하는 삼십팔 년 어간은 아주 간단하게 적고 맙니다. 성경에서 쓰여진 하나님의 방식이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계시의 때는 아주 집중해서 굉장히 많은 말씀이 주어지잖아요. 그러면 성경은 거기에 집중해서 아주 자세하게 그 말씀을 전하지만 그 말씀이 주어지고 그 말씀들을 실행하는 기간 동안은 주님이 별로 기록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새로운 계시가 없기 때문에. 이천 년 기독교 역사를 봐도 그래요. 하나님께서 새로운 시대를 열려고 할 때는 하나님의 종들을 무수히 세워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시죠. 말하자면 예수님이 가시고 나서 사도 요한 때까지 사도들을 세워서 말씀을 전하고 또 신약성경을 쓰게 하잖아요. 또 언제 그런 하나님의 종들이 무수히 일어나냐면 에이디 사 세기를 전후해서 우리들 흔히 말하는 교부시대에 굉장히 탁월한 하나님의 신학자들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기독교의 중요한 교리인 삼위일체론과 기독론을 정립하죠. 교회론도 정립하고. 근데 다시금 하나님의 종들이 벌떼처럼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그게 종교개혁 당시입니다. 그 당시에 에라스무스라든지 루터라든지 칼빈이라든지 츠빙글리라든지 멜랑히톤이라든지 헨리 팔 세 같은 사람이 등장을 해가지고 종교개혁을 이루는 그런 이게 역사를 이루거든요. 이게 그리고 나서 이제 또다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 것이 존 웨슬리 때 휘트필드 같은 그런 이게 그 사람들이 일어나서 한마디로 개신교를 개혁하는 운동이 일어나고, 이십 세기 와서 오순절 운동이 일어나면서 또 벌떼같이 하나님의 신실한 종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거는 하나님께서 새로운 시대를 열고 새로운 계시가 필요할 때 이렇게 하나님의 종들을 무수히 일으켜요. 그러나 그 이후 시대는 그거를 그대로 전달을 받아서 실천하게 되는 겁니다. 이제 주님께서 이십일 세기에 늦은 비의 성령 시대에 제이 종교개혁을 위해서 앞으로 그동안 봤던 그 어떤 때보다도 수많은 하나님의 신학자들과 사상가들, 철학가들, 운동가들을 세계 기독교 가운데 세우실 겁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이렇듯 출애굽을 해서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까지 사십여 년의 세월이 흐르는데요. 그 역사를 짤막하게 여러분한테 설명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해서 시내 광야에 이제 와서 머물게 되는데, 둘째 해 첫째 달 초하루에 성막을 완성합니다. 그리고 둘째 해 첫째 달 열넷째 날에 비로소 유월절을 지키게 됩니다. 그리고 칠 일 동안 무교절을 지키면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아주 중요한 건데 또 둘째 해 둘째 달 초하루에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서 열두 명의 지휘관과 그리고 거기에 따르는 이스라엘 백성을 계수하도록 명령합니다. 그리고 둘째 해 열넷째 날 유월절을 다시금 이제 지키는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구약에서요, 한 해에 유월절을 두 번 지키는 날입니다. 그게 오늘 말씀입니다. 그리고 둘째 해, 둘째 달 스무 날에 구름이 증거막에서 떠오름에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시내 광야를 출발해서 바란 광야로 삼십팔 년의 광야의 유랑 생활을 떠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이 둘째 해 첫째 날에 주님으로부터 말씀을 받아가지고 이제 순종해서 성막을 완성했을 때 이야기입니다. 이어서 이제 계속 이야기가 이어지죠. 애굽 땅에서 나온 다음에 첫째 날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유월절을 그 정한 길에 기-, 지키게 하라. 그러니까 어떻게 하느냐? 첫째 달 열넷째 날에 유월절을 지키죠. 그리고 나서 칠 일 동안 무교절을 이제 지키라고 하는 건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유월절을 지키게 하는데 첫째 달 열넷째 날 해질 때 시내 광야에서 유월절을 지키라고 했기 때문에 그대로 순종을 해요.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명령한 대로 그대로 지키는 겁니다. 그러면 첫 번째 유월절은 뭘까요? 이스라엘의 애굽을 탈출할 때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른 것이 유월절의 하나의 시작입니다. 그러니까 정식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을 탈출을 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유월절을 지킨 것이 바로 어, 어, 이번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어, 출애굽한 이후에 둘째 해 그리고 첫째 달 십사 일에 유월절을 지켰는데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시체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되어서 유월절을 지킬 수 없는 사람이 발생한 겁니다. 예, 그들이 모세와 아론에게 찾아온 겁니다. 우리가 사람의 시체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되었거니와 우리를 금지하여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정한 길에 여호와께 헌물을 드리지 못하게 하심이 어찌함입니까? 부당하다는 거죠. 우리가 못 모르고 지난 이게 출애굽 이후에 일 년 동안 이 부정한 시체를 만져가지고 유월절에 참여하지 못하게 하신 거, 이거 부당합니다. 우리도 유월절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이야기하죠. 근데 여기서 보면 모세가 굉장히 영적으로 민감한 걸 알죠. 자신이 그냥 결정을 해서 당신들이 시체를 접촉해서 부정하게 돼서 유월절 예식에 참여하지 못한 건 너무나 당연한 거다. 나로서는 어떻게 할 수 없다. 그렇게 거절을 하든지, 아 그래? 그러면 내가 유월절 예식을 다시 거행해서 거기에 참여할 기회를 주겠어. 그렇게 결정하지 않습니다. 이게 너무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모세가 그들에게 뭐라고 그러냐면 기다리라. 여호와께서 너에게 대하여 어떻게 명령하시는지 내가 들으리라. 유월절은 굉장히 중요한 절기거든요. 이스라엘 민족의 건국한 날이에요. 바로왕의 하나님께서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시고 마지막 장자를 죽이고 어, 짐승의 첫 새끼를 죽임으로 하나님이 심판하신 날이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바름으로 이제 애굽에서 탈출한 날이잖아요. 이게 건국한 날이에요, 이 날이. 그렇기 때문에 유월절 예식을 함부로 모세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님 앞에 물어보죠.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제가 그런 표현을 썼죠. 제가 거시적이고 우주적이고 그리고 전략적이고 아주 이게 중요한 거는 제가 영의 음성을 듣는다든지 아니면은 여러 가지 주변의 환경을 통해서 이성으로 판단하는지 성경의 말씀에 따라 분별하는 삼위적 계시를 했지만 아주 사소한 일들, 일상적인 것들, 습관적인 것들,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제가 삼위적 계시로 분별 않고 그냥 육신적 이성으로 해가지고 혹되게 하나님 앞에 훈련을 지금 받고 있다고. 여러분, 굉장히 아소한 사소한 일에서부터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일에서부터 아주 이게 거시적인 우주적인 여러분이 할 수 없는 일이기까지 여러분이 끊임없이 삼위적 계시로 분별하는 훈련을 하셔야 돼요. 육신적 이성을 영적 이성으로 바꿔서 영적 이성으로 판단을 해야 되고, 여러분이 성경 말씀에 근거해서 성경이 주시는 말씀에 믿음으로 여러분이 반응을 해야 되고, 그리고 육신이 아니라 영을 따라서 분별하는 훈련을 아주 사소한 것부터 아주 거시적인 것까지 일관되게 하셔야 돼요. 그래야만 여러분 인생에 있어서 어려움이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마귀 어디를 공격하겠습니까? 습관적인 일들, 사소한 일들, 내가 할 수 있다고 하는 일들, 그리고 너무나 뻔하다고 하는 일에 어느 날 브레이크 걸려가지고 여러분이 하는 일에 있어서 낭패를 보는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귀신은 귀신 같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이 쌤통이라서 여러분을 고난 속에 집어넣는 게 아니라 마귀가 공격하다가 우리 약점을 알고 그런 분을 공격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주 사소한 일에서부터 거시적인 일에 이르기까지 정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되거든요.
윤석열 대통령을 하나님 강권적으로 어 이제 당선을 시켰는데 두 번째 테스트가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나라를 그냥 대통령 자리에 올려놓지 않는구나. 하나가 청와대 이전이에요. 대안도 없이 청와대 이전을 해버렸거든요. 제가 이전을 하는데 침묵은 했지만 청와대를 이전해서 국방부 청사로 대통령실 옮기는 좋은데 그러면 대통령 부부가 있을 곳이 어디냐 이거지. 그러니까 결국은 외교 공간을 바꿔서 부부가 거할 수 있는 관저를 만들었어요. 그것까지는 좋아요. 외국에서 오는 수많은 브이아이피를 모시고 연할 연회장 있나요? 없잖아요. 민주당이 그것 어, 건설을 하고 예산 줄 것 같아요? 안 주죠. 그러니까 결국은 청와대 영빈관을 그대로 쓰고 있어요. 이런 국정의 난백사. 왜냐? 자기가 광화문 시대를 열겠다고 약속 하나 지키겠다고 앞뒤 안, 안 돌아보고 그렇게 한 거거든요. 지금 두 번째는 뭐냐? 내년 총선을 위한 전당대회에 개입을 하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 자기를 대통령 만드는 장제원이 이 일파에 의해서 그대로 대통령이 하란 대로 하는 거예요, 이게. 제이의 이명박, 제이의 박근혜 길을 가고 있는 겁니다. 이명박 대통령이 저렇게 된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총선에 개입해서 친박 세력을 숙청을 해버렸어요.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당한 이유가 뭔지 아세요? 총선에 공천에 개입해가지고 김무성과 유승민 그 일파를 숙청을 해버려요. 그래서 거기에 대가를 치른 거예요. 이대로 윤석열 대통령이 총, 이 총선을 위한 전당대회에 개입하면 역사에 실패한 대통령으로 갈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뭔 이야기를 하냐면 하나님이 우리의 삶 속에서 사소한 거지만 그것이 육신적 이성이 되면 그를 빌미로 사단이 공격해 올 때 하나님 허락해 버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사소한 일이다, 습관적인 일이다, 이거다. 그거를 여러분 그냥 방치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이 결정적으로 주님의 테스트를 받아야 될 때 그게 화근이 됩니다. 저도 그랬죠. 제가 평생을 돈에 깨끗한 선비처럼 살려고 했죠. 근데 아이엠에프 때 주님이 날 테스트를 하고 온 건데 나라가 아이엠에프를 탈출한다는 것을 믿음으로 너가 예언적 행동을 해라. 그래서 증권사에 가가지고 주식을 사라고 해서 샀는데 그때 증권사 직원이 삼성전자를 사라고 그랬대요. 그때가 삼만 원이었어요. 액면분할 전인데. 그러면서 그 직원이 예언적으로 저한테 하는 이야기 있어요. 그냥 사놓고 목사님 주식하지 마시죠.
근데 제가 때려 넣어가지고 그 손해를 만개, 만기, 그 만회하려고 열심히 해가지고 마지막 아이엠에프 탈출하는 해에 천만 원 이익을 보고 끝났어요. 그럼 거기서 끝나야 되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이 등장한 거예요. 그게 뭐냐? 이사를 워낙 다니면서 이 집에 대한 스트레스를 받고 꾹꾹 누르고 살았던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주식을 해가지고 돈을 벌어서 집을 사야겠다. 완전히 이 마귀의 테스트에 걸려버린 거죠. 그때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 박살이 나본 겁니다. 자기의, 자기 교만, 자기 자고함, 그리고 자기 확신, 그리고 자기의 무능함. 그때 제가 나는 죽고 주님이 사는 복음을 제가 새기게 된 계기가 됐지만 말입니다. 저는 확신을 했어요. 돈에 관한 나는 깨끗하고 청빈하고 그렇게 사는 사람이었는데 그게 해결된 게 아닌 거예요. 한마디로 돈에 대한 욕심을 누르고 살았던 거죠. 그때 용수처럼 딱 솟아올라가지고 그런 거고, 또 하나는 교육에 대한 확신. 예. 아들들한테 공부 안 하려면 나가, 예수 안 믿으면 나가. 그러니까 낭패를 본 거 아니에요. 예. 두 아이들 다 명문대는 보냈지만 신앙에 있어서 어, 반타작을 해버린 거예요. 그런 이렇게 어, 실수들. 이게 이제 뭐냐. 제가 너무나 당연하게 살아왔던 삶, 공부하고 신앙생활하는 거. 근데 자녀들은 그건 너무 당연 안 한 거예요. 어. 이게 육신적으로 강요를 한 거죠. 예, 그렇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제 또 내가 이제, 아, 그 실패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애들한테 영어 공부 열심히 하고, 컴퓨터 열심히 하고, 개인적으로 운동 열심히 하고, 그리고 또 열심히 예를 들면 기도해야 된다. 나도 느끼고 수없이 아내가 이야기를 했는데 내가 외운 거 싫어하잖아요. 반복한 거 싫어하고, 그리고 무의미한 거 계속 반복한 거 싫어하거든요. 그거 안 했어요. 지금 와서 곤욕을 치르고 있잖아요. 모든 게 그것 때문에 발생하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우리 안에 있는 이 잘못된 옛사람, 잘못된 가치관, 사고방식, 그 육신적인 어떤 이성, 이게 이제 나중에 꼭 발목을 잡는 날이 옵니다. 여러분 육신적으로 살다가 인생을 끝나면 모르지만 영적인 사람이 되려고 할 때 그 육신적인 게 여러분을 딱 붙들고 여러분을 끌고 가는 겁니다. 오늘 모세는 정말 훈련을, 훈련을 대단히 잘 받은 사람이에요. 주님한테 물어본 거예요. 주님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나 너희 호소, 어, 후손 중에 시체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되든지 먼 여행 중에 있다 할지라도 다 여호와 앞에 마땅히 유월절을 지키되 둘째 달 열넷째 날 해질 때 그거를 지키라. 그러면서 어린 양의 무교병과 쓴나물을 아울러 먹을 것이요 아침까지 그거를 조금도 남겨두지 마라. 그러니까 첫째 날 열나흔 날에 유월절을 지키는 건데 한 달 후에 둘째 달 열나흔 날에 유월절을 지키도록 두 번째 유월절을 허락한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님이 경고를 하죠. 그러나 사람이 정결하기도 하고 여행 중에도 있지 아니하면서 유월절을 지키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 끊어지리라. 이런 사람은 그 정한 기일에 여호와께 헌물을 드리지 아니하였은즉 그의 죄를 담당할 것이다. 그러니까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적당히 우리의 상식 수준에서 말씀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주일 성수를 하려고 했는데 몸이 아프거나 멀리 떨어져 있거나 그리고 어떤 사고에서 뭘 할 때 하나님은 오케이 하세요. 그런데 게으르게 퍼져가지고 육신적인 쾌락 속에서 안락함 속에서 하지 않으면 그 죄를 묻으시는 거예요. 찢어지게 가난해가지고 먹을 것도 없다. 그야말로 하루 세끼 먹는 게 너무 힘들다. 그래서 하나님 십일조 안 한 거 다 사정 아세요. 그런데 자기 새끼가 먹을 거 분명하고 생활이 되는데 십일조 안 했다. 믿음이 됐는데 때 되면 주님 그거 꼭 물으세요. 어떻게 묻겠습니까? 훗날 그의 인생의 노년이 어떻게 되겠어요? 주님 그러신 분이에요. 오늘 또 분명히 이야기하거든요. 어. 정결의식 중에 있었던지 아니면 뭐냐, 어? 여기 나온 것처럼 그, 그런 것도 아니고 여행 중에 있지도 않으면서 유월절을 지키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 끊어질 거다. 그리고 그 죄를 그가 담당할 것이라 그렇게 이야기하세요. 그러면서 주님이 또 하나 이제 놀랍게 배려한 게, 만일 타국인이 너희 중에 거류하여 여호와 앞에 유월절을 지키고자 하면 유월절 율례대로 그 규례를 따라 행할지니 거류민에게나 본토에게나 그 율례는 동일한 거라. 함께 있는 이 노예나 또는 외국인이 나도 유월절을 지키겠습니다. 본인이 말하면 참여시키라는 거야. 본인이 그걸 싫다 그러면 참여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는 성경 말씀을 볼 때 하나님은 굉장히 고지식하고 율법적이고 완고하고 그리고 하나님 굉장히 무서운 분이라고 생각하는 거, 그거는 본인이 그래서 그런 거예요. 하나님은요, 죄에 대해서는 그렇지만 하나님 앞에 나가서 은혜를 받고자 하는 자에는 주님이 얼마든지 그 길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그걸 오늘 주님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의 말씀에 따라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아주 사소한 일에서부터 거시적인 일에까지 여러분의 육신적인 것, 옛사람, 그리고 세상적인 것들, 율법적인 것들, 원죄 흔적들을 여러분 십자가에 못 박으셔야 돼요. 제 경험으로는요, 처음에는 도대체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신가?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도대체 내가 바뀔 것인가? 얼마나 의심이 많이 들어오는지 몰라요. 진짜 쓸데없는 짓 하는 거 아닌가 이게. 어? 이거 정말 시간 낭비고 이거 무슨 의미가 있냐 그럴지 모르지만 때가 되면 여러분의 육신이 와그르 무너지는 걸 경험합니다. 옛사람이 걷어지는 걸 경험하게 되고 세상으로부터 여러분이 이제 더 이상 미련이 없어져 가는 걸 경험해요. 왜냐하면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이 그 모든 걸 지켜보시거든요. 그래서 새삼 제가 느낀 게 있어요. 성경이 하란 대로 끝까지 하시면 돼요. 끝까지. 그런데도 안 했다. 그건 하나님이 아니시에요. 우리 인생의 유한함을 아시잖아요. 여러분 진정성 가지고 하시면 하나님 분명히 하세요. 나이 들면서 다시금 성경에 대한 약속을 제가 또 새기게 돼요. 예전엔 전략적인 거, 핵심적인 거, 거시적인 거, 중요한 거, 그 다음에 정말 교리적인 거, 그런 것만 믿었던데 지금은 사소한 거, 이런 거라도. 그러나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것은 역사적인 그런 맥락에 있는 것은 재해석하셔야 돼요. 시대가 달랐으니까, 문화가 다르니까, 그리고 우리의 가지고 있는 삶의 양식이 바뀌었으니까. 그러나 한 개인에게 주는 직접적인 메시지, 그거는 직접 적용해도 관계가 없겠죠. 영원 불변한 말씀들. 예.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마음에 새기면서 정말 모세와 같이 그렇게 온유하고 그리고 순종하고 신령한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오.